누전, 누전 차단기 관련 문제입니다. 이, 이런 문제 진짜 보기도 싫어요. 사실은. 이 비전공자는 이해하기도 어렵고, 제가 이제 여러 번 자꾸 하다 보니까 이해는 못 하겠고, 문제 푸는 방법은 좀 어느 정도 예, 습득을 해서 이걸 그 공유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 주어진 값이 문제가 굉장히 긴데 이 십 점짜리고요. 십 점짜리인데 포기하기에는 좀 너무 아까워요. 그리고 포기하더라도 한 번은 봐야 돼요. 이게 쭉 보면은 이게 문제에 관계없이 너무 쉬운 것들이 있거든요. 보면은 십 점인데 문제가 하나, 둘, 셋, 네 개니까 하나에 이 점 오 점 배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풀 때마다 이 점 오 점씩 획득을 합니다. 근데 십 점짜리를 아예 포기를 해버리면 합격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이걸 한번 좀 깊이 같이 들어가 보면 좋겠습니다. 음, 이거는 뭐 문제에 관계없이 이거 용어 쓰는 거니까 constant voltage, constant frequency 그대로 번역만 해서 써주면 됩니다. 정전압, 정전압, 정주파수, 정주파수기, 주파수 기계, 그죠? 예, 그 대비되는 걸로는 브이브이브이에프, Variable Voltage, Variable Frequency, 가변 저항, 아니 가변 전압, 가변 주파수기 이렇게 하면서 외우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딱 보면 지난번에 제가 동영상 한번 올렸었는데, 어, 음, 집에서는 삼만 원짜리, 집에서는 큰소리 치면 살아요. 삼만 원. 이거 답도 나와 있어요. 여기에 삼백이라고 공 두 개 더 붙이면 됩니다. 하나 삼만 원, 우리가 천 원 단위 이렇게 뛰잖아요. 삼만 원. 근데 밖에 나가면 사백사십 원짜리. 이것이 나오면 이거 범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음, 사백사십 원만 사자니까 사각형, 사각형 이렇게 고쳐주고, 삼자는 세모니까 삼, 사백사십 원 삼만 원. 여기, 여기 문제의 답이 있습니다. 자, 벌써 오 점 획득. 자, 이 점 오 점 획득, 이 점 오 점 획득. 여기에서 또 뭐가 쉬운 게 있을까? 음, 아이지 투에 흐르는, 어, 지락전류.
아이지 원은 여기 답이 나왔거든요. 근데 제가 아이지 원을 역추적을 해봤어요. 이거를. 그러면 여기까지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F 곱하기 있으니까 육십에다 이에다 육 하면 육십육, 삼백육십. 그 다음에 이는 이백에 루트 삼. 그죠? 곱하기 C는 칠백구십육이다. 그죠? 그러면 C 값을 구해보면 한번 해보, 해보겠습니다. 칠백구십육 나누기 삼백육십 나누기 이백 곱하기 루트 삼 하면은 곱하기 그 저기 십에 이게 사실은 십의 마이너스 육승이다 미리암페어 하니까 다시 십의 삼, 이게 십의 마이너스 삼만 해주면 되죠. 나누기 천. 어? 일 점 구가 나오네. 일 점 구가 아닌데? 네. C는 칠백구십육 나누기 삼백육십, 그렇죠. 삼백육십 파이, 삼백육십 나누기 시프트 파이 나누기 이백 곱하기 루트 삼, 육 점 공구가 나와요. 육 점 공구오. 육 점 공구오는 뭐냐면 육 점 일이나 마찬가지예요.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영이니까 육 점 일, 육 점 일 미리 암페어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육 점 일은 뭐냐면 여기 주어진 값이 여기가 육이었었어요. 육. 그리고 여기가 영 점 일, 영 점 일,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영 점 이라고 되어 있고, 여기가 얼마였더라? 엘투는 영 점 이, 엘원은 영. 음, 여기서 여기까지는 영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육, 육 점 일이 이거, 이거예요. 여기에서 이거. 이엘비 원일 때, 이엘비 원일 때 이거 더하기 C값이 이거더라 이거죠. 그러면 아이지 투는 이거죠. 이거 이거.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보면 되죠. 자, 삼, 육, 육, 삼 곱하기 이 파이 곱하기 육십 씨이, C가 영 점 이하고 영 점 일, 그 영 점 삼 곱하기 영 점 삼 곱하기 이니까 볼트가 아니고 이니까 이백 루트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해주면 여기서까지는 삼백육십 파이, 삼백육십 파이 곱하기 영 점 삼 곱하기 이백 나누기 루트 삼 음, 나누기 천, 그죠? 십의 삼 승이니까 삼십구 점 일칠팔, 삼십구 점 일칠팔. 그러면 삼십구 점 일팔 밀리 암페어가 되는 거죠. 뭐 칠 점 오 점 맞으면 이제 만족하는 거죠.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리니까 제 생각에는 다른 문제 다 풀고 시간이 좀 남은다 싶으면 그때 와서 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사실은. 그죠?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세 가지는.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왔으니까 싹 풀고 왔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한번 풀어보면 여기에 여기에 문제 답이 있고 아까 이 값이니까 이백, 이백 나누기 루트 삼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동작, 동작은 삼분의 일에서 하고 부동작은 지락전류 두 배에서 한다. 그럼 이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볼 수가 있죠. 자, 얼마 미만에서는 동작하면 안 되고 얼마가 되면 동작해야 된다. 그러면은 두 개로 이렇게 나눠보면 음, 자, 이엘비 원이라고 하고, 잘 안 보이네. 이엘비 원, 이엘비 누전차단기 이가 있고, 자, 부동작 얼마 미만일 때는 하지만 얼마 이상부터 동작을 해야 되는 거죠. 여기에서 자, 동작, 여기서 여기 사이일 때 동작해라. 이 사이가 얼마냐. 그죠? 이엘비 원은 아예 칠백구십육이라고 했죠. 칠백구십육의 삼분의 일. 그죠? 칠백구십육. 칠백구십육 나누기 삼. 그러면 이백육십오 점 삼삼. 오 점 삼삼. 그리고 이게 이엘비 원은 약간 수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여기, 그리고 이엘비 투는 약간 여기보다 약간 높은 데서 높은 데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엘비, 어, 아이지, 아이지 투가 있죠. 아이지 원이 칠백구십육이었고 이것도 비슷비슷해야 되잖아요, 숫자가. 그럼 숫자가 커, 커져야 되잖아요. 칠백구십이면 칠백구십에서 이거보다 약간 크니까 한 팔백 얼마가 나와야 돼요. 팔백 얼마가 나오려면 C값이 자꾸 커져야 돼요. 이 이엘비 투의 동작 전류는 뭐냐면 이놈 전체 하는 거예요. 전체. 숫자가 크게 하려면. 아까는 육 점 일이었는데 이놈을 다 해주는 거죠. 그러면은 육 점 하나, 둘, 셋, 넷, 육 점 사죠. 육 점 사. 육 점 사를 해주고 삼분의 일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거는 이거라고 하면 장소가 좀 좁긴 한데 한 장 안에서 끝내야 되니까, 아, 이걸로 한번 해볼까? 이거 보일라나? 잘 안 보이네. 음, 촌색. 그러면 똑같이 아까 이 파이 에프, 그러면 이 파이 에프는 숫자 줄이기 위해서 삼백육십 파이 곱하기 육 점 사라겠죠? 육 점 사 곱하기 이백 나누기 루트 삼. 이것도 백십오인가 뭐 얼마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렇게 해도, 해도 되는데, 음, 그리고 십의 마이너스 삼을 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삼으로 나눠줘야 되잖아요. 그러면 얼마가 봅시다. 계산에다는 이제 그렇게 써줘야 되죠. 그러면 삼백육십 파이 곱하기 육 점 사 곱하기 이백 에, 나누기 루트 삼 해주고, 어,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나누기 삼 나누기 삼천 하면 되겠네요. 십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천. 그러면 이백칠십팔 점 오구구, 이백칠십팔 점 오구구니까 이백육십오보다 약간 크잖아요. 이백칠십팔 점 육, 이백칠십팔 점 육. 여기 표로, 여기 답에다 이 표로 만들어서 해도 되고 이 식을 써도 될 겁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문제인데, 여기에서 동작 전류가 아니, 어, 부동작 전류가 아까 여기 구했어요. 삼십구 점 일팔, 삼십구 점 일팔. 그러면은 삼십구 이거에 두 배라겠잖아요. 두 배. 두 배는 삼십구 점 일팔. 점 일팔 곱하기 둘은 칠십팔 점 삼육. 칠십팔 점 삼육인데 일단 칠십팔 점 삼육을 구해 놓을게요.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. 이놈 두 개. 근데 요걸로 또 이제 하나 구하는 거예요. 요거 하나 구했고 요거 하나. 어수선하긴 한데 가만히 이제 이거 동영상 이걸 한 두 번 보면서 다시 해보면 그 나올 겁니다. 그러면은 아까 삼백육십 파이 여기 또 한번 해보게요. 삼백육십 파이 곱하기 어, 영 점 일이죠. 영 점 일. 영하고 영이니까 여기는 영 점 이하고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이었었던 거고 영 점 일 곱하기 이백 루트 삼. 그죠? 그 다음에 두 배라겠잖아요. 두 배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. 그러면 어, 삼백육십 파이 곱하기 영 점 일, 삼십육 파이네요. 그러니까 곱하기 이백 나누기 에, 루트 삼 곱하기 두 배라겠으니까 두 개. 또 나누기 천. 숫자가 기네요. 이십육 점 일일입니다. 이십육 점 일일. 너무 낮다. 이십육 점 일일팔, 이십육 점 일이. 아, 예, 두 배까지 했네요. 이십육 점 일이 밀리암페어. 그러면 이십육하고 칠십팔하고 어떤 게 작아요? 작은 거 여기, 큰 거 여기. 작고 작고 크고 크다. 그러면 여기다가 이십육 점 일이 밀리암페어, 여기는 칠십팔 점 삼육. 네, 이거는 이제 시간이 남으면 와서 풀고, 근데 한 두 번, 제가 두 번 정도 해봤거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또 강의하기 전에 또 한 번 해봤어요. 근데 이게 한 두 번, 세 번 하면 여기도 그 어렵지 않게. 왜냐면 이 값은 이거, 그 다음에 이 값은 어, 이거 전체를 해서 어, 육 점 일 해서 삼분의 일. 이거는 이놈 전체 육 점 사로 해서 삼분의 일 값을 하면 됩니다. 나머지는 뭐 이거 그냥 주는 문제고, 이거 그다음 이것도 사백사십 원짜리 집에서는 삼만 원, 밖에 나가면 사백사십 원짜리.
인정을 그렇게 받는 거죠. 그 다음에 뭐야, 어, 이거는 어, 요것만 구하면 되니까 요거 요거 구할 거. 음. 이렇게 하면 이 문 이렇게 해서 확실히 알고 나면 이 문제가 나왔으면 이제 하게 될 겁니다. 나오면 반갑죠. 오히려 처음에는 버리려고 했던 문제지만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